연기가 나요? 이든이 지금 여기 뭐 했는데요?
캠핑,
캠핑 했는데요?
캠핑,
글램핑.
아빠,
아빠 뭐 먹어요?
초코,
옥수수?
우뚜뚜,
음? 이든아.
우뚜뚜,
이든아, 이든이 누구 아들?
아빠,
아이. 아,
아빠,
아이, 금방 엄마 가르쳐줬잖아. 누구 아들?
아빠,
아이, 엄마 아들 이렇게 하기로 했잖아.
아빠.
어휴, 나 또. 왜 울어, 이든이? 없어졌어, 없어졌어.
없어졌다. 갔다.
갔대. 왜 울어?
창문으로 나갔다.
응, 이제 옥수수 또 먹어, 이든이.
우와. 오, 캠핑.
생축 아니에요, 생축 아니에요.
생추.
오,
<laughs>
사, 오, 육, 칠, 오,
오. 와. 잘 버리고. 아까 뜨거웠었나 봐.
음.
아까 사람이.
이든아, 이든이 어딨어요?
나기요.
여기요.
<laughs> 아빠 어딨어요?
나기요.
여기, 엄마는?
여기요.
나기.
여기.
여기, 여기 우리 집이에요? 아니에요?
아요.
네.
아니에요.
이사 왔는데?
캠핑이에요? 여기 뭐 했는데요?
아, 캠핑이에요?
미.
미끄럼틀?
여기가 우리 지금 뭐 하러 왔지, 이든아?
너, 티.
어? 글램핑 해봐.
쿠캐팅.
글캠핑? <laughs> 그래, 글캠핑이다, 우리는.
당근을 좋아하네. 어. 누구 줄 거야? 어, 내줄 거야? 어. 토끼야, 뭐 먹고 싶니? 음, 당근 먹고 싶니? 잘 줘야지, 어. 어. 이 토끼 있어? 얘 또 저기 가서 줘볼까, 이거는? 어. 어, 아, 걔, 걔는 먹고 있어요. 가져가서. 어, 떨어져. 어, 아니, 어, 내가 볼게, 내가. 야, 놀리지 마, 이거나.
어, 맞아. 할머니는 이빨이 없어서 주먹을 줘야 돼. 맞아, 이거는. 할아버지 상어 뚜루루뚜루.